안녕하십니까. 노인의학 전문의 김도현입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혈당은 약으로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식탁과 생활 속에서 다스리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나 혈당 문제를 나이가 들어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몸이 오랫동안 보내온 경고 신호를 무시한 결과일 뿐입니다. 당뇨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식습관, 어제의 선택, 그리고 어쩌면 지난 수년간의 무관심이 조용히 쌓여 지금의 혈당 문제를 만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을 더 많이 먹는다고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몸은 자연의 리듬을 되찾아야만 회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수많은 환자분들이 실제로 약의 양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화시킨 네 가지 기적의 식품과 한 가지 실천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저 김도현이 수십 년의 진료와 연구 속에서 직접 확인한 생활 속 치유의 공식입니다. 혈당을 낮추는 기적의 식품, 일마, 산약, 야마. 한국에서는 예로부터 마를 별표 별표, 산에서 나는 인삼, 별표 별표이라 불렀습니다. 그만큼 몸을 보하고 기력을 북돋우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마의 진짜 가치는 단순히 몸에 좋은 보양식이라는 점에 그치지 않습니다. 현대의학적으로 보면 마 속에는 별표 별표 뮤신, 뮤킨, 별표 별표이라는 점액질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음식 속의 당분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늦추고 인슐린이 보다 효율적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즉, 마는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완화시키는 천연 완충제와도 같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에게는 아침 식사 때 흰밥 대신 마죽이나 생마즙을 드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저의 환자 중에도 아침을 마죽으로 바꾼 후 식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아진 사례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만큼 효과가 확실합니다. 참고 하루 권장량, 생마 삼분의 이 개 또는 마즙 한 컵. 너무 많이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꾸준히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는 위벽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는 효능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흔한 속쓰림이나 식후 더부룩함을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혈당 조절뿐 아니라 소화 건강 회복에도 이중 효과를 줍니다. 몸이 좋아지는 음식은 먹고 나서 편안해야 합니다. 마는 바로 그 원칙에 가장 잘 맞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이 검은콩, black soybean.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콩밥, 콩나물국, 두부처럼 콩을 자주 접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검은콩은 혈당 조절에 있어 특별한 힘을 가진 식품입니다. 검은콩의 껍질에는 짙은 보랏빛 색소가 들어있는데 이 색소의 주성분이 바로 안토시아닌, 앤서사이아닌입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합니다. 쉽게 말해 검은콩은 혈관을 젊게 유지하고 혈당을 부드럽게 다스리는 천연 보호막입니다. 또한 검은콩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식사 전에 검은콩을 몇 알만 드셔도 식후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정부 섭취 방법. 식사 전 검은콩 오에서 여섯 알을 삶아 드시거나 밥에 섞어 함께 드세요. 그렇게 하면 탄수화물의 흡수가 완만해지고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서 인슐린 분비 부담이 줄어듭니다. 또한 검은콩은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혈관벽을 강화하여 망막증이나 신장 손상 같은 문제를 줄여줍니다. 저의 환자 중에도 검은콩 섭취를 꾸준히 한 분들이 눈의 피로감이 줄고 손발 저림 증상이 완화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검은콩은 밥의 조연이 아니라 이제는 당뇨 관리의 주연식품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 밥 위에 콩 한 줌, 그 작은 습관이 혈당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삼. 브로콜리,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세계의학계에서 별표 별표, 자연이 만든 인슐린 보조제 별표 별표라고 불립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브로콜리에는 별표 별표 설포라판, 설포라판, 별표 별표이라는 특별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설포라판은 간의 해독작용을 활성화시켜 몸속의 노폐물과 염증을 줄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인슐린이 세포 속으로 당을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 결과적으로 혈당을 낮추는 직접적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간 기능과 세포 대사가 떨어지기 때문에 설포라판 같은 활성물질이 혈당 조절 능력을 회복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조언합니다. 약국보다 먼저 가야 할 곳은 채소 가게입니다. 하루 한 줌의 브로콜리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충분한 도움을 줍니다. 참고 올바른 섭취법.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삼십 초만 데친 뒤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오래 익히면 설포라판 성분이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또는 올리브오일에 가볍게 볶거나 샐러드로 섭취해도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하루 한 끼 식단에 브로콜리를 꼭 포함시켜보세요. 꾸준히 섭취하신 분들은 식후 혈당의 폭이 줄고 몸의 피로감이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비타민씨, 칼륨, 엽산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즉, 단순히 혈당만이 아니라 전신 건강을 안정화시키는 채소인 셈이죠. 혈당을 잡는 첫 번째 비결은 밥상 위의 색깔을 바꾸는 것입니다. 초록빛 브로콜리 한 송이가 당신의 혈당을 부드럽게 낮추고 몸을 새롭게 회복시켜줄 것입니다. 사계피, 시나몬, 달콤한 향, 따뜻한 기운, 그리고 은은한 맛. 계피는 오래전부터 한국에서도 차로 즐겨 마시며 몸을 따뜻하게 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재료로 사랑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계피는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별표 별표, 천연 혈당 조절제 별표 별표로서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당뇨학회에서도 계피의 효능을 공식적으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계피 속에 들어있는 별표 별표 신나몰드, 신나말데이드, 별표 별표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인슐린 수용체의 민감도를 높여 혈당을 더 효율적으로 세포로 흡수할 수 있게 돕습니다. 쉽게 말해 계피는 혈당을 낮추는 문을 조금 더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계피는 강력한 항산화 항염작용을 하여 혈관벽의 손상을 막고 혈액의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꾸준히 섭취하면 당뇨뿐 아니라 고혈압, 고지혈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부 섭취 방법. 식후 따뜻한 물이나 차에 계피 가루 일에서 이 그램을 넣어 드셔보세요. 이렇게 마시면 식후 혈당 급등을 완화시키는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차를 매일 한 잔씩 마시는 습관만으로도 몸이 점차 당에 덜 흔들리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단, 계피를 너무 과하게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하루 일에서 이 그램 정도 작은 티스푼 한 숟갈 이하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보다 강한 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매일 꾸준히 먹을 수 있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계피는 바로 그런 식품입니다. 하루의 피로를 덜어주는 한 잔의 따뜻한 차가 당신의 혈관 속에서도 조용히 회복을 일으킵니다. 오부약 없이 혈당을 안정시키는 생활 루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교수님, 좋은 음식을 먹어도 왜 제 혈당은 안정되지 않을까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혈당은 음식보다 습관의 영향을 더 많이 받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음식을 먹더라도 생활 습관이 잘못되어 있다면 혈당은 쉽게 불안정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세 가지 혈당 안정 루틴을 꼭 실천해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식후 삼십 분 걷기, 식사를 마친 뒤 바로 앉거나 눕는 습관. 이것이 혈당을 가장 빠르게 올리는 원인입니다. 음식을 먹고 삼십 분 이내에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만 가볍게 걷는 것. 그 단순한 행동만으로도 혈당 수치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수많은 임상 연구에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근육의 포도당 흡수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식후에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인슐린의 작용 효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약보다 강한 치유는 식후의 한 걸음입니다. 이 아침 햇빛 십 분 플러스 수면 일곱 시간. 햇빛은 단순히 비타민 D를 만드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햇빛을 받으면 우리 몸의 별표 별표 생체시계, 서카디언 리듬 별표 별표가 정상화되어 인슐린 분비의 리듬 또한 안정됩니다. 아침에 십 분만 햇빛을 쬐어도 내가 지금은 깨어날 시간이라고 인식하고 신체의 호르몬 균형이 맞춰집니다. 그 결과 혈당이 훨씬 예측 가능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수면 부족은 혈당 조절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과도하게 분비시켜 당뇨를 악화시킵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는 것이야말로 약보다 강력한 자연치유법입니다. 몸이 쉴 때 혈관도 쉬고 회복합니다. 삼 하루 세 잔의 물 추가하기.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가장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혈당 조절 습관입니다. 혈액 속 당 농도가 높을수록 신장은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수분이 충분하면 혈당이 희석되어 신장이 당을 쉽게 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탈수 상태에서는 인슐린의 작용이 떨어져 혈당이 더 불안정해집니다. 하루 최소 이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특히 식사 전과 식후에 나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의 첫걸음은 물 한 잔을 더 마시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세 가지 루틴은 단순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약의 양을 줄이고도 혈당을 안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실제 환자들에게서 확인한 결과입니다. 당뇨는 병이 아니라 삶이 고치는 습관의 문제입니다. 육부 김도현 교수의 핵심 정리 엠퍼센드 실천 요약. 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결코 어렵거나 복잡한 의학이론이 아닙니다. 모두 여러분의 식탁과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자연의 치료법입니다. 저는 오랜 진료 경험을 통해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혈당은 병원이 아니라 밥상과 생활 속에서 회복된다. 김도현 교수의 핵심 요약, 구분, 핵심 포인트, 기대 효과, 음식, 마, 산약, 검은콩, 브로콜리, 계피, 인슐린 효율 향상, 혈당 안정, 루틴, 식후 걷기 플러스 햇빛, 십 분 플러스 수면 일곱 시간 플러스 물 세 잔.
혈당 조절 호르몬 균형 회복. 목표, 꾸준한 실천, 약 의존 감소, 자연 치유력 회복. 이 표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겨두세요. 이 간단한 원칙 하나하나가 쌓여 약보다 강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당뇨는 두려운 병이 아닙니다. 알고, 바꾸고, 꾸준히 실천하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는 생활의 결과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음식과 세 가지 루틴만 실천하셔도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는 분들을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몸은 결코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동안 우리가 몸의 신호를 외면했을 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귀 기울이면 몸은 스스로 회복의 길을 열어줍니다. 마무리 말씀. 살아가는 중 장년층 여러분, 건강은 노력보다 습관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혈관을 만듭니다. 당신의 식탁 위 변화 하나가 십 년 뒤에 몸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것입니다. 당뇨는 약이 아니라 삶이 고치는 병이다. 이것이 제가 오랜 연구와 진료를 통해 얻은 결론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변화를 이어가세요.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댓글 하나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 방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별표 별표 혈당을 높이는 숨은 생활습관 다섯 가지 별표 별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행동 속에 숨어있는 위험 신호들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의 식탁과 오늘의 습관, 그 속에 여러분의 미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대한민국 노인의학명의 김도현 교수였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